변호사 자문비용 변호사의 대응 방안은 의뢰인의 요구를 충실히 반영하여 합리적이고 투명한 비용 체계를 마련하는 데 초점을 둡니다. 변호사는 자문 요청사항의 범위와 복잡성을 철저히 분석한 후 관련 법령과 판례를 검토하여 자문비용 산정 기준을 명확히 설정합니다. 이를 통해 의뢰인과 충분히 협의하여 예상 비용과 법률 서비스 범위를 상세히 설명하고 모든 조건을 문서화하여 불필요한 혼란을 방지합니다. 자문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추가 비용이나 변경 사항에 대해 투명하게 공유하며 필요시 자문비용 조건을 보완하거나 수정하여 유연하게 대응합니다. 또한 자문비용 사용 내역을 정기적으로 점검하여 의뢰인의 신뢰를 유지하고 안정적이고 신뢰할 수 있는 법률 관계를 지속적으로 지원합니다. 이러한 체계적이고 투명한 접근은 의뢰인의 만족도를 높이고 성공적인 법률 자문 결과를 도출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